세상을 뒤흔든 단 한마디, 황룡사에 아홉 층 탑을 세우라. 이 예언이 신라의 운명을 바꿨습니다. 자장스님은 칠 세기 전반기 신라 선덕여왕 재위기에 활동하며 신라 불교 교단을 확립하고 호국 불교 사상을 정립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고승입니다. 보통 법명 뒤에 계율을 엄격하게 지키고 전파한 공로를 기려 자장율사라고 칭합니다. 자장스님이 당나라 오대산 태화지 근처를 지나고 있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한 신인이 나타나 무슨 연유로 여기에 왔느냐고 물었고 자장스님은 깨달음을 얻기 위해 왔다고 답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신인은 다시 신라에 어려운 일은 없는지 물었습니다. 스님은 우리나라 북쪽에는 말갈족이 있고 남쪽에는 왜인이 있으며 고구려와 백제가 서로 다투며 변경을 침략해 백성들의 고통이 매우 크다고 아뢰었습니다. 그러자 신인은 지금 그대 나라의 임금은 여성인 선덕여왕이라 덕은 있으나 위엄이 부족해 이웃 나라들이 침략을 꾀하고 있으니 속히 본국으로 돌아가는 것이 좋겠다고 했습니다. 자장스님이 고국으로 돌아가 백성들에게 어떤 유익한 일을 해야 하냐고 묻자 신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황룡사에 머물고 있는 용은 나의 맏아들이다. 그는 범왕의 명을 받아 저를 수호하고 있으니 그대가 신라로 돌아가 황룡사 경내에 아홉 층 탑을 세운다면 이웃 나라들이 스스로 항복하고 나라가 길이 태평해질 것이다. 신라로 돌아온 자장스님은 곧 황룡사 구 층 탑을 세우는 불사를 시작했고 백제에서 초빙된 당대 최고의 장인 아비지를 중심으로 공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이 탑은 신라를 둘러싼 아홉 이웃 나라의 침략을 막아 평화를 가져올 호국사상의 상징으로 불교를 국가 이념으로 확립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탑이 완성 단계에 이르렀을 무렵 아비지는 꿈을 꾸었는데 그 꿈에서 이 탑이 완성되는 날 백제가 멸망할 것이라는 내용을 보게 되었습니다. 다음 날 아비지는 꿈의 내용 때문에 작업에 손을 대지 못하고 망설이며 서성거렸습니다. 그때 갑자기 천지가 크게 진동하고 주변이 어두워지더니 금당문으로 한 노승이 한 장사와 함께 나타났습니다. 두 사람은 순식간에 거대한 기둥 하나를 번쩍 들어 세워놓고 홀연히 사라졌습니다. 이 놀라운 광경을 본 아비지는 크게 뉘우치고 마음을 다잡아 온 힘을 기울여 마침내 구층탑 공사를 완수했다고 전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마음의 등불을 밝히는 일입니다.